본 모든 spotv 건 이제 아프리카랑 그 저작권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가능한데 다음 팟이나 이제 트위치 같은 경우는 지금 그게 서로 이렇게 완전 완벽한 오픈 소스는 아니라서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근데 그거를, 근데 사실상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예.
전 그렇다 생각하거든요. 재방송 들어오는 사람들은 뭐 지금 뭐 물론 이제 대부분이 지금 그거 그 리그 보러 가 있어가지고 없지만
예. 예.
지금도 그거 안 보고 재방송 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지금 보고 계신 분들 많이 있죠.
네. 그런 거랑 그리고 때려 죽여도 아프리카로 나누는 사람들도 많단 말이에요. 무조건 다음 팟에서 마초가 다음 팟에서 안 해?
그렇죠. 예.
아, 그럼 안 봐. 이런 약간 그 정도로.
예, 그런 사람들도 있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따져봤을 때 다음 팟에 방송 켜지는 게 스포티비에게 좋으면 좋았지 실은 아닐 것 같은데 어차피 스포티비로 가서 보진 않을 거니까.
예. 아 근데 걔네들 이제 실질적인 득이 없기 때문에 이제 뭔가 시청자 수나 예를 들어 지금 네이버에 지금 켜놨는데 그 리그를 켜놨는데 7,600명이 보고 있는데 지금 네이버에서 이제 이 만약에 마초님이 지금 다음 팟에 켜서 여기서 한 500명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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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걔네 입장에선 그 네이버 동시 접속자 중에서 한 적어도 한 50명에서 100명은 빠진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자기들 입장에서.
아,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 뭐 돈이 좀 들더라도 아 돈이 그러니까 돈 굳이 안 들다 안 들다 든다 안 든다 어쨌든 다음 팟이랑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저도 예, 아프리카에서 하는 것만큼 그냥 다음 팟이랑도 같이 그런 저작권 좀 맺으면 좋겠는데.
네. 보면 근래 온게임넷이나 나이스게임 TV는 맺어서 방송을 다음 쪽에도 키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다음 팟에서 LOL 예, 하더라고요.
네. 그죠?
예, 예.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런 게.
예, 그쵸. 다음 팟이 좀, 다음 팟도 그렇고 spottv도 그렇고 약간 유연하지가 못해가지고.
그 뭐지? 네. IEM이 겁나게 인기 많은 사람들이 IEM이 제가 알기로 그런 시즌별로 여는 리그 중에 가장 시청률이 높거든요. 스타로는 외국 거 중에.
그렇죠. 예, IEM 많이 봅니다. 예.
이유가 뭐냐면 전 세계에 중계권을 돈 없이 뿌립니다, 그냥.
아,
저도 돈 없이 단독 중계권 한국에서 제가 독점으로 받았었고 아예 copyright까지 해가지고.
아, 아. 근데 스포티비에서 이제 그걸 이제 돈으로 약간
아니요, 스포티비에서 하겠다고 하니까 스포티비에 그냥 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아무래도 이게
그러니까 저보다는 스포티비가 훨씬 인지도가 있으니까 회사고 중계도 더 깔끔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강한 그거는 뭐 어쩔 수 뭐 당연한 거라고 저한테는 섭섭하지만 뭐 당연한 거긴 한데 어째 저가 하는 것보다 스포티비가 하는 게 훨씬 낫죠, 그죠?
예, 예. 예, 아, 예.
근데
예. <laughs> 그렇죠라고 쉽게 말하면 안 되는데 사실은
아야 근데 뭐 사실 그렇잖아요.
예, 아무래도 플랫폼 자체가 차이가 크니까.
예. 그리고 거기 리그 자체가 뭐 어디 뭐 이렇게 아마 선수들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진짜 다 대한민국에 내놓으라는 프로게이머들 다 나오는데.
그렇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spottv도 약간 그런, 그 IEM 진행하는 곳이 그 ESL TV거든요. 그 ESL TV 마인드 같이 좀 가면은 조금 더 시청률이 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봐요.
예, 예. 예, 그렇죠. IEM이 인기 많은 게 사실 그건데 플랫폼이 여유로워서.
그쵸? IEM은 방송 켜지면 트위치에만 각국 언어로만 한 5개인가 6개 켜집니다.
예, 근데 그 전부 다 합쳐서 한 진짜 4, 5만 명 봅니다, 그거.
네. 아, 그죠? 예.
예, 예. 자, 시작하시죠.
네, 경기 가겠습니다. 자, 요거를 spotv 관계자가 봐야 되는데.
<laughs> 자기네 지금 리그 진행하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아쉽네요.
그죠?
예.
자, 전장으로.
가시죠. 아마 이 경기가 끝나면은 spotv 경기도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윤영서 대 하재상이 2대 0인데, 예, 아무래도 조금은 이제 급 차이가 나니까, 예, 지금 되게 불리했던 경기 역전 잘 해냈거든요, 영서가.
아, 그래요? 네.
예, 3대 0 느낌이 나서, 예, 아마 이제 조 리그 끝나면은 시청자분들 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 같아요. 볼 거 없거든요, 저거 끝나면 지금.
그렇죠.
예.
자, 그러면서 뭐 어떤 시청자분이 아프리카 BJ들끼리 담합해서 방송사 같은 거 하나 만들면 안 되나요? 노조같이. 이미 있잖아요.
예, 그게 그런 거죠. 뭐 저거 방송 예를 들어서 뭐 흑형 TV 뭐 이런 느낌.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뭐 대체 좀 큰 걸로 치면은 LOL에 이제 지스타 엔터테인먼트라고
아, 그쵸. 예, 맞습니다. 예.
개소주님, 롤선, 솔선생님, 쫙 엄청 러너교님부터 막 엄청나게 포진해 있는.
예. 예, 근데 그게 지금 예, 시청자분의 제가 답변을 드리자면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게 사실 지금 스타투 방송에서 제일 이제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BJ 중에 제일 별풍선 이런 수입 면에서 제일 큰 게 마초님 방송인데 사실 마초님이 이제 뭐 구체적으로 밝히는 건 안 되겠지만 그걸로 무슨 노조조합 생계유지 이거 절대 안 되거든요, 스타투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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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순수하게 방송하는 걸로만 버는 거 치면은
예, 예.
격차가 진짜 커요.
아, 예.
그냥 요즘에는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는 하루에 5만원 벌이 하기 힘들고요.
그렇죠.
진짜 빡세고.
예, 예.
지금 오늘은 거진 5만원 벌이 되거든요.
아, 예.
아까 오시기 전에 받은 별풍선이 좀 있어갖고.
예, 그러니까 이게 한 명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는 게 크니까 격차가 크니까.
네. 그죠. 그리고 진짜 잘 나갈 때는 진짜 막 일주일에 아마 100만 원도 넘게 받은 적도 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별풍선만.
예. 초창기 막 이럴 때 아니면 한창이 전성기 때.
네. 작년 12월 막 이럴 땐 진짜 리지였어요.
근데 이제
네.
스타2에서 제일 인기 많은 BJ가 이 정도인데 사실 롤은 어느 정도 그냥 한 뭐 마스터 정도 플레이어가 개인 방송만 열어도 엄청 나거든요, 시청자가.
그쵸. 좀만 인지도 쌓이면은 뭐 시청자 몇천 명 차는 거 우스우니까.
예. 5,000명, 5,000명, 진짜 5,000명 우습더라고요. 뭐 마스터 챌린지 사이 왔다 갔다 하면은.
아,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쪽은 이렇게 그게 이제 노조를 만들어서 그게 가능한데 스타2는 다들 약간 스타2는 약간 그런 개념이라서 약간 뭔가 가족 분위기?
네. 네.
소수정예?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다들.
그리고 뭐 방송도 많지도 않고.
예, 예. 그리고 다들 뭐 다 아는 사이, 하나 그러면 다 아는 사이 막. 그래서 약간 그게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죠.
예, 아프리카 시청자분.
그리고 참고로 아프리카에서 스타투 방송하시는 분들은 최소 재방송 한 번씩 다 나온 분들이고.
그렇죠. 다 아는, 뭐 서로 서로 다 아는 분.
네. <laughs> 네, 서로 이제 그게 다 있다 보니까.
예, 적대 관계도 없고요. 뭐 그냥 다 그냥
네. 잠깐만, 이거 광자포러시인데 인성포, 아, 인성 나오죠.
인성포. 그래서 제가 이 말 하려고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이거는 근데 지금 저그가 저글링 달리고 있는 게 좋은 선택입니다.
네.
저거 지금 시대유예 선수 자기 방심하면 안 돼요. 저 광자포 완성되기 전에 지금 탐사정 미리 좀 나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저글링 뛰는 걸 못 봤어요.
네.
저글링 뛰는 걸 못 봤어요. 지금 앞마당 취소하면 됩니다. 저그. 앞마당 취소하고 3멀티 그리고 저 앞쪽 멀티 가져오고요.
야, 이거 큰일 나겠는데요?
이거 토스 큰일 났어요. 토스 큰일, 지금
그니까.
인성 자랑하다가 게임 지게 생겼습니다.
네, 인성 파괴하려다가 본인 인성이 파괴되게 생겼죠, 지금.
예, 예. 이거 지금 방심했어요.
네.
시대유예 선수. 아,
야, 일꾼 다 나오는데 극혐입니다, 지금.
이것도 손해죠. 이거 지금 자기가 인성포 시전한 거에 한 두세 배 손해보고 있는 겁니다.
네.
광자포?
얼마나 일꾼들이 일을 못하겠습니까, 이 시간 동안.
그렇죠.
네.
잡히는 것도 있고요.
네.
광자포 또 깨집니다. 이거 깨졌어요.
저글링 한 마리도 안 잡혔어요, 지금.
와, 이 저그 스타일, 역시 저그 스타일은 저글링이에요.
컨트롤이 지금, 예.
저그 스타일은 저글링입니다.
네. 자, 광자포 다 날라가고 하나 다시 올리지만 이거 지어지려면 또 한 세월이에요.
지금 GG 나와도 사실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연승전이기 때문에 GG를 못 치는 건데, 왜냐면 신청하고 오래 기다렸거든요.
네. 네. 그쵸.
와, 저그 스타일 선수 저글링 컨트롤 이제 두 마리 주고
자, 이제 좀 죽어나가긴 하는데 이거 이 정도면은, 네.
일꾼수 19대 12.
게이득.
예.
일꾼 8마리, 저글링 6마리 와서 일꾼 8마리 잡고 광자포 4개 정도 취소시켰거든요?
그렇죠. 4번 취소시켰죠.
네. 야, 이 정도면은 로또 터졌습니다, 거의. 아, 이건 로또, 아니, 운은 아니었으니까.
예.
네. 아무튼 뭐,
개이득이죠.
게이득. 네.
그러면서 저그는 이미 부화장 3개 완성, 거의 완성.
네. 약간 자리가 좀 힘들긴 하네요. 이 앞마당 쪽 광자포 때문에 일단 멀리 짓긴 했는데.
예. 예, 이거는 저 그냥 어차피 지금 토스가 테크도 없고 지금 토스가 얼마나 지금 불리하냐면 관문이 없어요.
네.
관문이.
네.
인공제어소는커녕 관문이 없거든요.
네.
저그는 지금 그냥 66기 그 최적화 있지 않습니까? 드론?
네.
66기까지 그냥 일벌레 채우면 됩니다. 66기까지.
그쵸.
자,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은 네, 지금 뭐 내 방송에서 자꾸 딴 방송 얘기하지 마시고요. 예, 큰일 난다 이거.
예, 예.
괜한 오해를 부를 수가 있단 말이야. 어?
예. 뭐 이렇게, 예, 뭐 타 BJ 뭐 비하나 뭐 그런 추가 썰 이런 거는 여기서 웬만하면 예.
그것도 예. 그쵸. 날 욕하세요. 나를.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금 3일째 같이 중계를 하고 있는데 마초님이랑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나를. 예. 네.
뭐 개인이다, 뭐 고자다, 뭐 이런 거.
네. 네.
<laughs> 그런 거 차라리 예, 마초님이나 차라리 저를 욕하시면 욕하시지 뭐 굳이 뭐 타 BJ를 지금 여기서 욕해봤자 듣지도 않는데 왜 욕합니까?
그쵸. 아, 그 빠커님은 고자는 아니죠.
아, 저는 예, 저는 어제도 예, 잘, 예, 서, 예, 예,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그 아름다운 생, 뭐, 그, 예, 아니, 아니에요.
예, 예.
예.
<laughs>
<laughs> 인공제어소 추가되고 있는 시대유예 프로토스고요.
저그 지금 저그가 마음이 너무 편해요. 너무 그냥 토스가 지금 저그를 견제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시대유예 선수 그래서 지금 저거 날리는 것 같아요. 그 승부수 지금 트리플 가져갈 것 같습니다.
아, 일단 뭐,
아, 그래도 예, 그 정도는 아니네.
네, 저그 스타일 저그 같은 경우엔 지금 뭐 태평성대죠. 예, 바퀴속을.
뭐
네.
토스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그를 지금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하나도 없어서.
네.
예. 아, 트리플 가져가네요. 그렇죠. 제가 트리플 가져갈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던 게 왜냐면 광물을 3, 400 남겼거든요.
네.
시대가 그걸 저는 트리플 쪽으로 가길래 트리플을 그쪽에 가져가려 하나 했더니 지금 몰래 멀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11시 쪽에.
그쵸. 이게 진짜 승부수인 거죠. 그죠? 안 가져간 척하고 시간 끌어갖고 역전 만들어내겠다는 건데.
그렇죠. 이게 그렇죠. 이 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수를 줘야 돼요. 자기가 불리할 때는 그러니까 이 스타라는 게임이 유리하면 변수를 줄여야 되고 불리하면 변수를 늘려야 돼요.
네. 네.
지금 시대유예 선수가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1시 쪽에 변수를 하나 두고 있습니다.
그죠?
왜냐면 그렇죠.
그래서 스타가 재밌는 건데. 네.
변수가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시대유예 선수가 무난하게 평소같이 했으면 절대 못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이거.
네.
그래도 지금 11시 쪽에 승부수 던져서 물론 저것 때문에 이제 질 수도 있겠지만 저것 때문에 저도 저거 아니어도 원래 지거든요, 게임은.
네. 그리고 또 보면 스타크래프트를 좀 디테일하게 보면 사실상 제가 5년 동안 Starcraft 거의 중계만 했습니다.
예, 예. 예.
딱 Starcraft 나오고 나서 close beta 때 연승전 연다고 막 골드리그부터 막 다이아까지 막 연승전 참가시키고 하다가 2주 만에 베스트 BJ 달고 스타만 했거든요.
예, 예.
뭐 딴 게임 잠깐 뭐 바람도 폈지만.
예.
근데 그러면서 한 번도 똑같은 경기는 나온 적이 없어요.
그렇죠.
빌드는 같을 수 있어도 양상은 항상 다르고 무빙도 다르고 뭐 네, 네.
예. 산개도 다르고 컨트롤도 다르고.
그만큼 이게 진짜 변수, 그 말씀하신 대로의 그 변수가 정말 많은 게임이기 때문에
예, 예.
뭐 꿀잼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예. 지금 저그스타일 선수가 지금 탐사정 11시 쪽으로 빠져나가는 거 봤거든요.
네. 네.
시대유예 선수 지금 탐사정 11시 쪽으로 빠진 걸 봤어요.
아, 대군주로요.
예. 그래서 사실 제가 시대유예 선수한테 조금 추천해주고 싶었던 거는 저 탐사정을 저렇게 그냥 걸어가지 말고 뭐 나중에 지금 이제 완성되어 있는 로봇공학 시설에서
네. 네. 차원분광기 태워서.
예, 그렇게 봤어야 안 들켰을 것 같은데 지금 저그스타일 선수는 아마 11시를 안 봐도 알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탐사정을 봤거든요.
아니면 근데 진짜 재수없으면 예상 못하고 있을 수도 있긴 하죠.
예, 그쵸. 예, 못 봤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주시야에 걸렸거든요.
네. 자, 일단 들어가는데요. 앞마당 쪽에.
지금 이렇게 저그스타일
공업 깨지면,
완성!
극혐! 아, 간발의 차이.
아, 완성.
야.
근데 완성된 게 뭐냐면 지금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불사조 토스한테는 저글링이 약이거든요.
네. 네.
지금 저글링이 많아가지고.
네.
아, 그래도 시대는 되게 침착하네요.
뚫렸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본진까지 활짝 열렸어요.
네, 이거 뭐 불사조로 저글링 들 수는 없잖아요.
네.
트리플을 했는데 트리플을 한 이유가 없어졌어요.
그쵸, 극혐이죠. 일꾼 10마리 11마리.
아, 근데 저그스타일 선수가 진짜 저그 토스전 잘하네요. 되게.
네. 오죽하면은 전판에도 보면은 그 앞마당에 재련소 올라가는데 저글링 뛰어가서 끝났거든요.
예. 예.
조이사신 선수가 바로 졌는데,
아, <laughs>
자,
히드라. 와, 종결자 나왔습니다. 종결자. 히드라 18기.
극혐.
왜냐면 지금 토스가 지금, 예, 거의 공허, 불사조, 불멸자 이런 조합 위주라서 거신이 나와봤자 한두 기고 사거리업도 지금 못 눌러.
네. 네.
아, 지금 시대유예 선수 당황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거신 찍었는데 로봇공학 지원소 한 개 더 짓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 깨졌나 보네요. 로봇공학 지원소가.
아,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늦으면은 히드라랑 사거리가 똑같거든요. 거신은 사거리 업 없으면.
그쵸.
예.
게다가 또 히드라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가 빨라가지고 데미지도 무시할 수가 없고.
엄청 세죠. 그러니까
네.
사거리 업그레이드 안 된 거신으로는 히드라 못 막습니다.
업그레이드만 잘 따라가면은 bionic도 녹이더라고요, 요즘에는.
예, 아니, 바드라가 원래 bionic 되게 잘 녹입니다. 히드라가.
아니, 원래 근데 군식 그 잔할 때는 안 썼잖아요, 바드라로. 그죠?
예, 그렇죠. 히드라가 그때는 공속 업그레이드, 그 공속 버프를 받기 전이.
네. 아, 패치 전이라.
예.
네, 요즘에는 싸움도 충분히 bionic이랑 되고.
잘 되죠.
네, 차원분광기.
그래서 문제가, 예, 의료선에 좀 약한 게 이제 가장 큰 문제긴 한데, 차원분광기 잡힙니다.
네.
아,
야, 이거 아무것도 못하고 잘리네.
네, 시대유예 선수 지금 많이 좀 지금 멘탈이 좀 무너진 것 같아요.
그죠?
아, 근데 지금 저그스타일 선수가 확실하게 11시를 못 본 것 같네요. 아까 그 탐사정 가는 걸 대군주 시야에 걸렸는데 지금 딱 토스 병력 구성 보면은 느껴야 돼요.
네.
이거 생각보다 많은데?
아.
예, 조금 느껴야 되거든요.
자, 거기다 뭐 추가 히드라 계속 와요. 지금 물밀듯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아무리 거신이 세다 해도 양 차이가 엄청나서.
네. 우리 시청자분들은 근데 내 고추 가지고 노는 게 그렇게 재밌나봐. 다음 팟에 보면은 뭐 마초 개새끼, 마초 고자, 마초 실고추 뭐 어? 닉네임은 심지어 마초 고추 CPU입니다. 예.
<laughs> 아, 그래도 지금, 오, 지금 그래도 시대유예 선수가 역장을 기가 막히게 써서 한번 잘 막았어요.
네. 그리고 거신 자리도 너무 좋았고요.
예, 예, 역장. 아, 근데 지금 저희가 못 본 사이에 지금 저그스타일 선수 앞마당 쪽에 저거 둥지 두 개 동시에 올라가고 있고 살모사 이만큼 나와 있고요.
네. 아우. 야, 그게 공방업 뮤탈인가요, 이거? 물이.
예, 한 번에 이제 업그레이드 두 개, 예, 그러면서 군락 이미 완성됐고,
이 공방업 뮤탈이 제가 알기로 그 예전에 드림아이저 선수가 정말 애용했던.
예, 막 뮤탈 한 번에 30기, 40기 운용하는 그 지금 저그스타일 선수도 지금 가스 많이 축적시키고 있는 걸로 봐서 저거 이제 한번 받으라 지금 찍은 걸로 소모 한 번 더 한 다음에 이제 그 가스로 이제 뮤탈 한 번에 딱 찍을 것 같거든요.
네. 그죠? 네. 네. 그죠?
이제 지금 저 살모사를 저만큼 뽑은 이유는 이제 거신 땡겨오겠다는 소리죠.
그쵸?
예. 왜냐면 지금 토스가 그 고위기사가 나오려면 한참 남았거든요. 왜냐면 지금 아까 그 깨진 인공제어소를 지금 복구하고 있어요.
네.
앞마당 쪽에서 깨졌던 인공제어소를.
아.
그러면 지금 저거 올리고 황혼이에 올리고 기사단 기록 보관소 올리면은 시간이 한 세월인데, 그러면은 지금 저 살모사를 견제할 수 있는 유닛이 하나도 없다는 뜻이에요.
네.
토스한테.
야, 근데 인구수 차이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예, 먹고 있는 자원이 다르기 때문에.
네.
물론 지금 토스가 시대유 선수가 잘해준 거는 11시 쪽에서 아까 그 몰래멀티가 지금 성공적으로 잘 돌아가서 그나마 상황이 여기까지 온 거지.
네, 진짜 전혀 모르고 있어요.
예, 11시 지금 안 돌아갔었으면은 게임 아까 이미 끝났습니다.
네.
GG 쳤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또 지금, 네, 뭐 저그스타일 선수 입장에서는, 아, 앞마당밖에 꼴랑 없는데 이렇게 자꾸 잘 막아내는 게 신기할 거예요. 그죠?
예, 그러니까 눈치를 채야 돼요.
네.
거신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왜냐면 앞마당까지 먹었는데 거신이 저렇게 지금 6개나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그쵸. 그것도 지상병력 뽑아내면서 공허도 나와 있고요.
그렇죠. 거신 6개 보는 순간 11시에 뭔가 있나 보다 느껴야 되거든요. 땡겨야죠. 와,
이야, 배달잼.
고위기사가 없어서 아, 한 번 더 땡기고, 와, 게임 끝났습니다.
네, 아우, 극혐. 네, 아.
와.
아, 지전 완전 거의 그냥 약간 저그, 네, 저그 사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물론, 예.
예. 고위기사가 없을 때 살모사는 정말 지존입니다. 지존.
그죠. 아, 저그 스타일 선수. 오늘 아까 전에 경기 시작하기, 방송 시작 전에 이 저그 스타일 선수가 오늘은 자기가 선봉장으로 나와서 네, 연승전을 막 쓸어담겠다는 의지를 보였었거든요.
예.
순식간에 4연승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 저는 잠시 스카이프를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이 접니다.
아, 그래요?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바로 다음 경기 달려보도록 하죠. 아, 오늘 저그스타일 선수가 아주 흥하네요, 그죠? 자, 빠커님이 나오는데요. 중계하시다가 선수로까지. 자, 어쨌든 저그스타일 선수 경기 한 서너 경기를 보셨기 때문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네, 여러분들 전진 병영의 아버지 노스파커 선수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자, 맵을 뭐 할까? 자, 아킬론이 제외니까 저희가 맵을, 네, 구름왕국으로 가시죠.